Clock이 뭐냐? 활을 쐈어. 활이 엄청나게 빨리 쏴. 연산력이 좋아. 근데 다음번 활을 쏴도 또 빨리 쏠 수 있어. CL 값을 살짝 올려주는 대신 clock을 올리는 거가 오버클럭이야. 안녕하세요.
OEPC.
이번 조립할 본체는 일단 CPU는 13700K 요즘 계속 많이 하고 있죠. 요게 성능도 확실히 좋고, 예, 쓸만합니다. 그리고 보드는 그에 맞춰서 그 MSI 거 프로 Z790-A 와이파이 모델이고요. 램도 요즘 계속 많이 쓰고 있죠. 트라이던트 Z 6000 clock짜리, 32기가짜리입니다. SSD는 M.2 P31 1테라짜리예요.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에이수스 거 터프 4070 Ti 제품이고요. OC 제품이에요. 파워 같은 경우에는 하이드로 G 프로 850W 그 ATX 3.0 지원되는 그 제품을 해서 4000 시리즈에 맞게끔 이것도 선정했어요. 이번 쿨러는 써멀라이트 제품인데요. 프로젠 호라이즌 360 블랙 ARGB예요. 요 전 영상에서 보면은 그 화이트 모델 똑같은 거 썼을 텐데 가성비도 괜찮고 성능이 좀 괜찮게 잘 나와가지고 13700K에는 좀 쿨링 성능으로 괜찮은 것 같아서 이것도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요즘 ARGB가 들어오는 모델인데 이 케이스에는 ARGB 솔직히 필요가 없긴 한데 뚜껑을 열었을 때 ARGB가 들어오는 게 그래도 좋다. 하지만 평상시 때 뚜껑을 닫고 좀 이렇게 어둡게 쓰고 싶다라는 고객님의 니즈에 맞춰서 지금 이렇게 컨셉은 설정된 거예요. 전반적으로 성능은 상급, 네, 작업 능력치도 충분히 좋아서 좀 약간 전문적인 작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좀 어울리는 모델들입니다.
조립 시작한다 구리.
13세대 중에서 13700K가 제일 많이 나가요?
나한테서는 제일 많이 나가는, 제일 많이 나가는 게 좀 이상하다. 그러니까 하이엔드들 중에서, 그러니까 물론 뭐 저렴한 것들도 좀 나가긴 하는데 계속 꾸준히 라이젠 계열 5600X 아직도 꾸준히 나가고, 근데 고사양 필요한 사람들한테는 거의 다 13700K가 사람들이 니즈에 제일 맞는 것 같아. 요거 램 가격 좀 많이 내렸어.
궁금한 게 그냥 방열판 없는 삼성램 있잖아요. 이거 그냥 디자인 차이뿐이야?
그 clock이 달라. 튜닝램이랑 일반 그 시금치 램이랑 clock의 차이가 있어서, clock이 뭐냐?
어.
CPU랑 일을 이렇게 주고받을 거 아니야? 그럼 그냥 쉽게 한 번, 한 번 이렇게 일을 주고받는 이 속도, 헤르츠가 clock이라고 생각하면 돼.
어?
얼마나 이거를 많이 빨리 왔다 갔다 할 수 있느냐. 그러니까 보통 삼성 거 램이 DDR5 기준으로 놓고 보면 4800이거든? 근데 clock 중에 좀 더 높게 나온 애들이 뭐 5600짜리가 있어. 시금치 램 기준으로. 근데 얘는 이제 6000 clock이잖아. 아, 그러면은 뭐 4800이랑 얘랑 별반 차이 없네 뭐. 그게 문제가 아니라 clock 플러스 CL 값이라 그래가지고 얘가 이렇게 한 사이클이 있거든? 좀 더 전문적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램이 명령을 받아서 수행하고 그거를 처리한 다음에 다음 명령을 받는데 이렇게 도는 이 그 사이클 듀티라고 표현하는데 그 사이클이 있는데 그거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어떤 일을 했을 때 처리하고 다시 또 이 스탠바이 하는 이 사이클이 CL 값이라고 표현하면 이제 쉽게 이해가 되는데, 이 CL 값이 짧아야지 어떤 명령을 수행하고 다시 또 대기하고 어떤 명령을 수행하고 빨리 또 대기하고 할 거잖아.
응?
그 삼성 거 램은 CL 값이 길어. CL 값이 높아. 그래서 CL 값은 높을수록 안 좋은데 삼성 거 램들, 기본적인 램들, 그러니까 삼성 거 램이랑 <laughs> 삼성을 비하하는 것 같네. <laughs> 그냥 일반 시금치 램들, 저가 램들은 CL 값이 높아. 그래서 빨리 하고 원상복귀 스탠바이 하는데 오래 걸려. 근데 얘네들은 빠른 거는 clock이야. 더 빨라. 더 빨리 일을 해. 그리고 스탠바이도 빨라. CL 값이 낮아.
아, 그 게임에서 효과 공격을 했을 때 다시 할 수 있는 그 타임 있잖아요.
아, delay time?
어, 어.
그런 거로 생각하면 되겠네. 활을 쐈어. 활이 엄청나게 빨리 쏴. 연산력이 좋아. 근데 다음번 활을 쏴도 또 빨리 쏠 수 있어. 그게 이제 CL 값이 낮으면은 그 다음 활을 빨리 쏴. 근데 clock이 높으면은 활 자체가 빨리 가. 뭐 그런 생각하면 되나? 36 뒤에 또 36, 36, 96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제 각각의 이제 이런 값들이 이렇게 의미가 있어. 그래서 이제 뭐 램오버를 한다, 오버클럭을 한다 그럴 때는 clock을 올리는 게 오버클럭이야, 오버클럭. 근데 오버클럭을 하려고 하면 그냥 올리겠다고 무조건 올리는 게 아니라 이제 이 CL 값을 좀 이제 타이밍을 늘려주는 거지. CL 값이 지금 낮잖아. 낮은 상태에 6000 clock짜리 제품 나왔다. 이 제품이잖아. 이거를 CL 값을 살짝 올려주는 대신 clock을 올리는 거가 오버클럭이야. CL 값을 그냥 냅두고 오버클럭을 해갖고 되면은 좋은데 안 되지. 그렇게 좋은 램이면은 더 낮은 CL 값으로 해갖고 제품으로 나왔겠지. 더 비싸게. 그러니까 얘네들도 어느 정도의 기준점에 맞게끔 값을 정해갖고 나오는 거거든. 램들도, 메모리들도 다 이제 능력치가 달라. 그래서 좋은 램들을 선별해갖고 좋은 램에 끼워서 좋은 램으로 비싸게 파는 거고, 좀 더 낮은 애는 좀 더 낮은 애들끼리 모아갖고 거기에 맞춰갖고 좀 더 낮게끔 파는 거고, 더 낮은 애는 더 낮게끔 파는 거고, 제일 짜치는 애들은 짜치는 애들끼리 모아갖고 만들어서 상품으로 파는 거고, 싸게 파는 거지. 한 판 내에서도 좋은 게 있고 나쁜 애가 있거든. 이게 수율이라고 표현해. 그래서 좋은 수율 애들을 먼저 뽑아갖고 좋은 애들로 만들어. 그런 애들은 clock도 높고 CL 값도 낮아.
굴비 큰 것들 묶어갖고 큰 세트 비싸게 파는 거 있지. 그런 거 같지. 그런 애들은 비싸게 파는 거지. 이거는 최고 상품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clock이면 좋네 라는 제품을 이제 보통 선정을 하는 게 일반적이지.
가볍게 던진 질문 한마디가 몇 분짜리 분량의 대답으로 돌아오네요.
세상에나 EBS 과학방송 보는 줄?
라고 이 실장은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.
힘들다고 그냥. <laughs> 뭔가 이렇게 얘기를 잘해주고 싶은데 아휴, 말 주변이 젬뱅이라.
얼씨구, 지금까지 제일 말 많이 한 사람은 누구냐 코리?
얘한테도 팬이 전면이 두 개밖에 없어서 팬 하나를 달아줄 예정입니다.
과연 그는 끝까지 조립 작전을 잘 마칠 수 있을지. Coming soon.
저희야 매일 하는 일이라 즐겁게 일해보려고 올리는 영상인데 사실 저희 영상을 왜 봐주시는지 정확한 이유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특별히 재밌는 영상은 아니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소소한 행복을 느끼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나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